나모성 스페셜 5 Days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가 예언서를 읽기에 앞서서 선지자와 예언 또 성경의 예언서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구약에 나오는 예언서들을 살펴봤죠. 오늘 영상에서는 예언자의 직무 또는 그들의 사명이 그 이후에 어떻게 이어져 가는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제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을 시간 순서대로 배열해보면 제일 마지막은 말라기입니다. 이 말라기가 활동했던 시기가 기원전 430년경이라고 한다면 그 뒤로 약 400년 동안 하나님의 예언이 멈춥니다. 성경 기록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이 시기를 침묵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는 말라기가 아니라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의 계보가 말라기, 즉 구약 성경에서 끊어지거나 멈춘 것이 아니라 신약 시대까지 이어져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고 또 찬양했던 안나나 시므온 이런 사람들 역시 예언을 합니다. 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요한계시록도 묵시문학이죠. 예언적인 성격을 가진 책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도 선지자요, 요한계시록은 예언서로 보아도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예언 사역은 구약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신약과 예언은 그리스도를 통해 연결됩니다. 사실 신약은 예언의 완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구원자가 드디어 신약에 이르러 이 땅에 오셨으니까요. 구약 성경이 예언이라면 신약 성경은 예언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또 신약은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있다. 그렇게 가르치기도 하는 거예요. 선지자가 선포한 예언이 진짜라고 증명되기 위해서는 그 예언이 성취되는가를 봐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모든 구약의 예언이 참이고 비록 그 시대에는 멸시받고 무시받았지만 그 선지자들이 모두 참 선지자였다는 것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스도와 예언은 예언의 성취라고 하는 점에서도 물론 연결이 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점에서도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이라고 부르기도 했지만 선지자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놀라운 지혜를 가르치시고 능력을 행하는 그 모습은 선지자로 보기에 전혀 이상하지가 않았을 겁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아니십니까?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는 모든 것은 선지자의 말과 행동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예언자라고 한다면 예수님만큼 그 일에 합당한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둘째는 신약과 예언이 성령을 통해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오순절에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예언의 영감을 포함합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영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말씀을 전했듯이 성령을 받은 제자들도 담력과 지혜를 얻어 복음을 전했죠. 또 성령이 임하면 예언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상을 보고 꿈을 꾸게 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다루었듯이 환상과 꿈은 예언을 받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결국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예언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이와 더불어서 성령의 은사 가운데 예언의 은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사람들이 자기의 이름으로 예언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즉, 사람들이 성령을 받으면 나타나는 은사 가운데 예언의 은사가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지금도 예언을 주고 계시고 예언을 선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도 예언의 역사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언의 완성이시요 예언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다면, 또 성령을 받고 성령과 동행한다면, 무엇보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면 우리에게도 예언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많은 사역들도 예언과 연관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처럼 그렇게 예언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언서를 기록한다거나 예언을 선포하거나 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주시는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것은 모두 예언적인 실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계속 강조하고 있듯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가 스스로 점검하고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언을 받았다고 하면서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목회자를 공격하고 성도들을 분열시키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는 예언을 받았다고 확신하지만 누가 봐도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닌 거죠. 앞에서 다루기는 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예언을 분별할 것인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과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일치하는가를 봐야 합니다. 음성을 듣고 환상을 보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사탄도 그렇게 역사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예언이 성경에 어긋남이 없는지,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과 부딪히진 않는지 살펴보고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예언이 혹은 예언을 전하는 사람이 교회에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봐야 합니다. 자기의 영광이나 자기 자랑, 세속적인 목표를 추구한다면 바른 예언이 아닐 수 있습니다. 또 교회에 덕이 되지 않고 분열시키거나 교회를 혼란하게 하는 것도 바른 예언은 아닙니다. 셋째, 인정받는 다른 예언자들 혹은 목회자들이나 평신도 지도자들의 가르침과 일치하는가도 봐야 합니다. 넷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혹은 성령의 열매와 어긋나지 않나 살펴야 합니다. 예언은 결코 무례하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험담과 비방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성품과도 맞지 않고 성령의 열매와도 맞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예언일 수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사탄과 거짓 선지자가 성도들을 미혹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따라 살아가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나모성 스페셜 5 Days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예언서 말씀 통독에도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세션은 호렙산 기도회와 함께 하는데요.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주의 은혜가 하루하루 여러분 삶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